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빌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빌도자는 어, 보일 시자와 그리고 목숨 숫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빌도일까요? 목숨 숫자에서는 어, 목숨 숫자에서 뭐 모든 게 다 설명됩니다. 그렇지만 이걸 하나씩 설명드리면 유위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어, 십자가에 달리셨죠. 십자가에 달리셨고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어, 가장 작은 자로서 쪼개지시고 인간이 피, 이게 피를 흘리고 또 쪼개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유위 하나님이신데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장정이신데 군인들에 의해서 인간 피, 어, 피를 흘리시고 쪼개지셨다. 그때 어, 땅이 지진이 일어나고 휘장이 찢어지고 성도들이 어, 거룩한 성에 보이게 만드셨다. 그래서 이분이 하나님 아들임을 하나님의 아들임을 어, 보이셨다. 그래서 군인들이 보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게 보일 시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때에 그분이 어떻게 하시냐면 갈릴리 랍비로서 또는 군사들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하나님으로서 성전을 짓는 자여 조롱받으시고 하나님 하나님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손에 못 박혀 피 흘리시고 죽으셨다. 그리고 이거 목숨이랬죠. 그 목숨을 구해 주십시오 라고 말씀하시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쪼개지서 죽으셨을 때 하나님의 아들임을 나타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것이 이게 빌도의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가지고 하나님 아들로서 어, 보이시면서 죽으실 때 자기 목숨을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하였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께 빌었다는 거죠. 빌다. 그래서 빌다, 기원하다, 바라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리고 그때 목숨이 숨지셨다. 쉽게 말하면 뭐 생명을 잃으셨다 이런 거죠. 이것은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손이 또 보이죠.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에게서 이 군사들이 보입니다. 벗어나게 하십시오. 이런 게 시편에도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둘로 쪼개지시고 하나님 아들이심을 보이실 때 자기 목숨을 구원해 달라고 하나님께 빌었다. 그래서 빌도자가 됩니다. 또 하나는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했을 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가 자기가 쪼개지시고 어, 하나님 아들로서, 소자죠. 아들로서 죽으실 때 그분이 또 빌은 게 있습니다. 뭐냐? 사람의 죄를 담당하면서 범죄자를 위해서 기도하였다. 이게 보면 욥기에도 똑같은 현상, 어, 똑같은 이제 이야기가 스토리가 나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죽으시면서 첫 번째로 자기 목숨을 구원해 달라. 두 번째로는 저 죽, 자기를 죽이는 군사와 같은 대적들, 그런 사람들의 목숨도 하나님께서 구원해 달라는 거예요. 목숨과 관련돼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자기가 부르짖는 거죠. 그래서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다. 그래서 이것이 빌다, 기도하다. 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이시는 분이 군인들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성전을 짓는 자의 조롱을 받으시고 십자가의 손에 못 박히시고 하나님 하나님 부르짖으면서 아버지 손에 내 영혼을 부탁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그분이 이 원수들을 위해서도 기도를 했다는 거죠. 빌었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 목숨을 구원해 주실 것을 요나처럼 기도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빌도자가 됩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